그래서 갈게. 아! 쓰지도 않을 걸 왜 따고 있냐. 그 생각하고 있지.
사전 룰 설명 먼저 도와드릴게요.
네.
지금 들어가시는 Missing Diary라는 테마는 두 가지가 이렇게 있는데요.
네.
돋보기 마크는 감식반이고요.
네.
망원경 마크는 수사반이에요. 돋보기 마크.
이거 망원경이에요? 현미경 아니에요?
현미경 아니에요?
죄송합니다. 현미경 마크입니다.
네.
두 가지가 이렇게 있는데요. 돋보기 마크는 감식반이고요.
네. 네.
현미경 마크는 수사반이에요.
네네.
이렇게 해서 뒤에 엑스파일러 마크에 대주시면 됩니다.
네네네. 네. 네네, 알겠습니다.
보셨죠?
자, 갑시다.
네, 앞으로 가겠습니다.
형, 이거 갈 때 되게 무서워.
아, 이거 무서워.
이거 무서워, 진짜로.
아, 진짜? 무서워? 어, 뭐야?
유치원에서 집에 돌아오는 중 납치가 됩니다. 보고 있습니다.
오오오오오.
또 깜깜해진다.
네, 이곳은 1987년도 캘리포니아 헨리 에드워드의 집입니다. 네, 여러분 그다음 멈춰 있으시면 되고요.
아! 근데
그리고 저희가 나가는 소리와 함께 여러분들 눈을 떠주시면 되고요.
눈 뜨면 안 돼요.
뜨면 안 돼.
안
파이팅이래.
됐어, 떴어, 떴어, 또 뜨자.
어?
떠.
떠, 떠, 떠.
야, 이거 조용해, 조용해. 어, 시작했어! 시작했어. 빨리, 빨리, 빨리 움직여.
야, 뭐부터 가야 돼?
잠깐만.
뭐 있네.
얘가 이거 됐다며.
가만. 여기 뭐 있다.
유치원생 일지.
사건 일시. 아, 이걸로 풀어야 된다.
사서함 번호?
사건 일시.
일지. 개요.
이거 뭐야? A형?
물건을 넣고 꺼낸 뒤에 반드시 문을 닫아주세요.
여기 있었어.
그런 게 뭐 있어? 여기 있다.
2
2.
열렸어.
오케이.
빨리, 빨리.
핸드폰 이거 그거 아까 그거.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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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봐봐 또. 그럼 이게
이 아들은 내가 데리고 있다. 40501.
4001.
다음 거 뭐야?
이거, 아까처럼 여기, 이거 사담처럼, 여기 봐봐.
T E O 비슷해.
에이씨.
A D
잠깐만. 2. 이거야. 근데 누르는 게, 아, 이거다.
더 뭐라고? 두 번 누르는 거 아니야?
아, 아니야. I, E.
2.
아,
아, 진짜 한 번씩이었네.
오케이.
아씨. 아!
9
이건 방향이야. 방향이고, 이것도 저기랑 똑같이 돼 있어.
숫자가 아니야.
어?
아, 이거 아니야?
뭐?
2 위에 거 왼쪽 작은 10이잖아. 옆으로 하나.
응.
아, 씨, 아니네.
아, 이거다. 정직.
아이씨.
정직이 뭐였어? 그게 왜 시작인 거야, 씨.
형!
큰 아들? 어.
작은 아들이랑 같이 찍은 사진 있어?
작은 아들인지 큰 아들인지 모르겠는데.
뭐 그게 몰라?
작은 애들이 어린애인 거 아니야?
아이씨, 이게 뭔 개소리야. 다른 취급을 받고 있는 사진 같은 거 없어?
다 있는데 다른 취급을 받는 것 같지가 않았는데. 아, 얼굴 다 가려놨는데 씨발 이게 웃는 건지 우는 건지 어떻게 알아. 누구야, 말을 알아듣게 써놔야지, 씨발.
07 하나하나.
아니, 제프 새끼가. 아니, 같은 취급이야. 뭐가 달라?
이거? 어.
0512? 아이, 씨발.
아이, 씨발, 이거야. 아우, 아우, 아우. 아우, 쓰러질 것 같아.
이거 안 열려?
다
여기 이걸 열린다. 여기 무슨 이거 있어. 발견하긴 했다. 나 첫 번째. 하나.
응, 잘했어, 잘했어.
형!
2시부터 2시 35분.
잠깐만.
학교에서, 아이씨. 아이씨, 절로 가! 아유, 씨.
어우, 씨발, 냄새.
14에서 35분.
어? 뭐라고? 형!
퍼스트, 문 열렸다!
짝수년도 언론인 트로피?
와, 존나 많아, 여기.
1.
형, 내가 불러줄 테니까 계산해. 어? 3 빼기 1 빼기 5
마이너스 2. 아, 2, 2, 마이너스 3.
빼기 1
시간 다 되나 봐. 뭐 시간 있나 봐.
빼기 1.
0.
어?
0.
뭔 개소리야.
아이씨.
아이씨.
아, 더하기 빨리 해, 빨리.
3 2, 1 3 빼기 1.
3 빼기 2, 1.
쳐다보지 마, 쳐다보지 마.
2, 2.
어? 네. 빼기 5
마이너스 3.
빼기 2.
마이너스 1.
아이, 뭔 개소리야, 이씨.
아,
마이너스 5지, 아이씨.
아, 더!
알았어.
6.
동민아, 너 저거 봐봐.
이거 병신 아니야, 나?
동민아, 저거 맞지, 지금? 네가 생각하는 거 저거 맞지? 동민아, 너 이거 바꾸자. 아까 애들이 어떻게 하라 그랬냐.
들어볼게.
이거 죽이는 거야, 씨. 아이, DM병을. 이거 갈아봤어야지.
어, 됐다.
어? 규진아!
왜 안 들어, 지랄이야. 아이.
아이, 씨발.
아니네?
아, 반대로 넣어야 되는 거 아니야? 저쪽부터 넣어야지, 어.
아, 야, 반대로 꼈다, 지금까지.
아우, 허리 아파. 에? 아니, 우리 지금 카메라 배터리 갈고 있는데 이게 뭐, 에? 끝났대.
응?
형, 끝났어.
너 하이바 써.
아, 문제를 이해하기가 너무 어렵다.
끝났어.
봐.
에?
여기가 끝이 아니야, 그러면?
아우, 아우, 어깨 아파. 빨리 끄집어내 주세요.
아이씨.
아씨, 짜증나.
야, 배터리도 없는 거 주면 어떡하라는 거야.
하이파이!
이 새끼 카메라 감독이라는 새끼가 배터리를 어떻게 끼는지도 모르고 저것 때문에 배터리 가느라고 몇 분을 쓴 거야. 지금 40분을.
난 잘했다고 생각해. 처음 간 거 치곤. -1. 아, 아파.
아, 머리 아파.
아, 빵꾸난 것 같아, 진짜. 아.
아, 저희 실패했습니다.
어렵네.
반.
대표님이 원하실 때 약속 약속이니까요. 만약에 저희가 75분 안에 못 나온다. 대표님 원하시는 거 다 해드릴게요.
저희 매장에 만약에 한번 와주셔가지고 고객들이랑 한번 소통하는 그런 시간?
대표님이 언제든 말씀해 주시면은 저희가 출동해가지고 하겠습니다.
벗어, 이제.
오늘 너무 재밌게 잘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어렸을 때 고생하셨습니다.
아유, 너무 재밌었습니다.